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이거 이렇게 치즈랑 이렇게, 와, 씨, 장난 아니네. 페퍼로니랑 치즈랑.
I thought it'd be me and you. Oh, I guess it wasn't true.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저 오늘 트레이더스 여기 엄마랑 동생 데리고 가는데, 원래 운전 엄마가 하는 건데 귀찮다고 제가 하라 그래서 제가 합니다. <laughs> 지금 엄마 찍어주고 있고, 하여튼 이제 가서 오늘 조각 피자도 먹을 거고요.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물론 엄마가 삽니다. 자, 여러분 이제 트레이더스 거의 다 왔고요. 한 오 분, 오 분 남았어요. 오 분. 오 분 남았는데 지금 굉장히 빨리 왔어요. 그래도 오늘 확 열심히 왔고, 가서 빨리 조각 피자 먹을 건데 거기서 먹을지 집에서 먹을지 모르겠는데, 아 근데 거기서 먹은 게 맛있어요. 거기 뭐 짜장면도 있고 볶음밥도 있고, 거기 일단 가서 시식코너 돌아다니면서 지금 다이어트지만 아침을 안 먹었기 때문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가자. 그래서 여러분 시리얼 사러 왔는데 이렇게 섹스 초코도 있고, 이거 허쉬 이거 꼭 먹어보고 싶은데 지금 먹으면 안 될 것 같고요. 지금은 또 맛있겠네. 프로틴 바. 좀 비싸네 근데. 여러분 여기 이렇게 치킨도 있는데 이거 지금 다이어트라 못 먹잖아요 제가. <laughs> 마음이 아프고요. 새우랑 뭐 이런 거 먹을 거 많네. 저는 못 먹어요. <laughs> 또 뭐지? 닭강정 있는데 이거 만 오천 원이라 그러는데 제가 지금 다이어트, 다이어트라서 이거까지는 못 먹을 것 같고 그냥 눈으로만 보다 갈게요. 새우강정도 있고. 근데 먹고 싶어요. 어. 여러분 제가 줄을 열심히 서서 이 와규 스테이크를 받았습니다. 결국. <laughs> 잘 안 보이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어, 진짜 너무 맛있어. 자, 여러분 이렇게 낙지를 샀습니다. 낙지를 샀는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집 가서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이거 불고기 샀는데 이 킬로그램 샀어요. 이 킬로그램. 이거 얼마지? 이 킬로그램에 별로 안 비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샀고, 물론 제가 사는 건 아니지만 집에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여기 아이스크림 있어요. 티라미수. 저 티라미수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얼마야? 저 오백오십 그램 두 개 들어있는데 구천 원. 구천 원이고, 이건 뭐야? 이거 아이스크림 또 있고, 이게 뭐야? 이거 홈런볼이야 뭐야? 이렇게 있는데 지금 다이어트니까 다이어트 끝나고 사 먹어볼게요. 아, 네, 여러분 보이세요? 이거 저 이거 치즈 트와이스 치즈 스파게티라고 시켰는데 이제 피자인 줄 알았어요. 이거 시카고 피자처럼 이렇게 돼 있고, 이거 다이어트지만 그래도 아침을 안 먹었으니까 아침 점심 합쳐서 이걸로 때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콜라는 제로 콜라고요. 콜라 제로 콜라 아니요. 딴 거 건든 순간 운동하는 사람이 아니죠. 어쨌든 제로 콜라 골랐고 이렇게 먹어볼 거고요. 초코우유는 집에서 가져왔는데 일단 이거는 못 먹을 것 같고 살찌니까 이거 먹을게요. 먹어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치즈랑 이렇게 와씨. 와, 저 동생이 이거 시켰는데 저도 그냥 이거 시킬 걸 그랬어요. 맛있겠다. 늦어가지고 한 시간밖에 운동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웜업, 웜업 없고 스트레칭 없고 어차피 오늘 팔 운동 할 거니까 그냥 이 두, 삼 두 간단하게 하고. 저, 저 팔 운동 시작하기 전에 저 지금 다이어트라서 한 칠 킬로그램인가 뺐는데 데드 잘 안 하잖아요 요즘. 근데 중량 떨어졌나 안 떨어졌나 한번 체크 한번 해보려고 가볍게 한 백 시작해서 백이십, 백사십, 백육십 이렇게까지만 하고 오늘 백팔십 이렇게는 못 되겠고.
I'm not in the mood, thought you'd be here soon. Everything feels wrong, guess just in a bad mood. Feeling broken hearted over something that never was. Never was, never was. Ooh, I thought it'd be me and you. Oh, I guess it wasn't you. If I only knew what you put me through, I don't deserve this. Oh, I thought it'd be me and you. Hard to be your friend when you act this way. What message are you trying to send? What's this game you play?
여러분 다이어트인데 괜히 까불었다가 백칠십 겨우 허리로 들었고 지금 원래 원 알엠은 백구십 킬로그램, 백구십 킬로그램 말도 안 나와요 지금. 그래서 나왔는데 지금 확실히 떨어졌어요. 지금 온몸 다 써서 해도 백팔십밖에 안 될 것 같고요 지금.
또 문제가 지금 손이 까졌거든요. 잘 안 보이시나? 여기 보이죠? 피나는 거. 아씨, 너무 오랜만에 했어. <laughs> 이제 얌전히 그냥 팔 운동하고 카페 가서 과제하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죽을 것 같아요. <laughs>
Me through, I don't deserve this. Don't deserve this. Oh, ooh, I thought it'd be me and you. Could you still call me at the end of the day and then you have nothing else to say? What do you want me to say? Try blunting my emotions. I know you got to be oceans away. Please quit asking me to stay. I'm weak under your grasp and my heart, it won't last. No, my heart won't last. Ooh, I thought it'd be me and you. Oh, ooh, I guess it wasn't you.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운동 끝나고 카페 왔고요. 왜 왔냐면 또 과제 있어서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도 과제가 있고 내일도 있고 다음 주도 있고 하루 종일 있어요, 과제가. 그래서 운동 끝나고 바로 왔고 집 가고 싶은데 여기서 끝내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커피 샀어요. 커피 아까 마셨는데 딴 거 시킬 걸 그랬어. 지금도 과제할 거고 노트북 있고요 앞에. 오늘 이 주랑 데드랑 이 주밖에 못했는데 원래 오늘 삼 주도 해야 되는데 삼 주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아까 삼 주 하려고 하는데 거기 제 인스타를 보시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아까 저 만나고 인사를 해주셔서 알아봤는데 그래서 그분하고 얘기를 좀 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서 삼 주는 못했고요. <laughs> 아, 그리고 그분이 어우, 너무 멋있는 게 그분이 역사 선생님이래요. <laughs> 선생님, 저 체육 선생님인 줄 알았는데 역사 선생님이라고 하셔서 고등학교. 그래서 봤는데 와, 몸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분이랑 얘기를 좀 하다가 저 내년에 대회 나갈 생각이 있고 그렇게 그런 얘기를 하다가 대회 나간 사진을 보여주시더라고요. 저는 내년에 나가면 스포츠 모델 쪽으로 나갈 건데 그분은 bodybuilding으로 나가셨는데 그 영상을 보니까 뭐 장난 아니에요. 뭐 사이즈는 엄청 크신데 와, 다 갈라지고 장난 아니니까 저도 그렇게 좀 자극을 받아서 더 열심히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분이 첫 대회를 나가신 건데 이렇게 직장 생활 하시면서 다시 나가신 건데 뭐지? physique, physique 나가셔서 physique 일 등 하시고 두 종목 나가셨대요. physique랑 bodybuilding이랑 둘 다 일 등 하셨어요. 장난 아니에요. 어, 어떻게 그러지? 일단 저도 열심히 해서 한번 따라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따라잡을, 따라잡지 못할 것 같고 아무튼 모델 쪽으로, 모델 쪽으로 저는 좀 열심히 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이제 좀 자세 위주로 하면서 데드는 지금 안 하고 있거든요, 아예. 루마니안으로 좀 뒤에 햄스트링 늘리면서 그런 연습을 하고 있는데 아직 고중량을 컴벤 데드로 다루기에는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고 일단 왔으니까 과제 열심히 하고 가볼게요.
다 이제 해야 되는데 이 커피 먹으면서 이제 바나나 하나 까먹고 그렇게 갈게요. 초코우유 하나 먹고 이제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영상 아마 화요일인가 수요일에 올라갈 건데 열심히 해볼게요. 감사합니다.